안녕하세요. 구매대행 도우미 구대헬퍼입니다. 오늘은 구매대행을 시작하기 전 꼭 만드셔야 할 필수 신용카드 국민 가온 글로벌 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후 카드 발급 시 현금 지급 받을 수 있는 영업사원 연락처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우리나라 마스터카드로 결제가 가능한 사이트는 중국 기준 알리익스프레스, 타오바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. 1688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구매 대행을 하시거나 알리페이로 결제를 하셔야 되고요. 일본 및 그 외 사이트는 아마존에서도 마스터카드로 결제 가능합니다. 이렇게 결제를 하면서 사용 금액의 최대 3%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카드가 바로 국민 가온 글로벌 카드인데요. 다른 좋은 카드들도 많이 있겠지만 해외 구매 대행하는 분들께 가장 많이 추천이 되고 있는 카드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카드 말고도 이제 조금씩 매출이 높아지게 되면 카드를 여러 개 늘려야 되는 거는 기본입니다. 저는 현재 해외에서 결제 가능한 카드가 4장이 있고요. 현재 한 달 평균 500만원 정도를 결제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카드 4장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상태입니다. 나중에 뭐 매출이 더 늘면은 또 더 만들어야 될 수도 있겠죠. 일단 지금은 커버가 가능한 상태입니다. 이제 중간에 여기 사이트 해외 이용 쪽을 보시면 이제 기본 적립 1%, 해외 추가 1%, 해외 특별 1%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기본 적립과 해외 추가 같은 경우에는 실적 20만 이상, 그리고 해외 추가까지 해서 3% 받으려면 전원 실적 50만 이상 채워야 되네요. 이 실적은 해외에서 결제하는 금액이 아닌 순수 국내에서만 결제한 금액이니까 꼭 국내 실적을 채워줘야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제가 7월 달에 결제하면서 적립된 내역들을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4,913원 결제했고 적립 147원, 3% 할인된 거죠. 58,875원, 적립 1,764원, 63,343원, 적립 1,899원, 그 다음에 39,655원, 적립 1,188원, 다 3%죠. 그 다음에 6,748원, 201원, 이렇게 쭉 보시면은 다 3%로 할인이 돼 있고, 7월 4일 24,518원, 적립 735원, 여기도 다 3%죠. 91,541원, 적립 2,745원, 17,185원, 513원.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2만원, 2%로 가네요. 이제 52,782원인데 3%가 아닌 적립 1,054원이니까 2% 됐죠. 그 다음에 여기는 6,799원인데 134원, 2% 된 거죠. 네, 이제 또 적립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요. 해외 구매 대행을 처음 하시고, 그리고 저처럼 만약에 프로그램을 통한 대량 등록을 하시는 분들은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면서 부과되는 수수료도 부담스럽고, 그 다음에 미서씨 같은 프로그램 사용하실 때 그 이용료도 아마 부담스러우실 겁니다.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어쨌든 큰 돈이 들어가니까요. 이 비용들을 줄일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카드 만드실 때 국민카드 홈페이지 가셔서 만들지 마시고 영업사원 통해서 만드시면 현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으니까 제가 여기 아래 연락처를 적어 놓을 거예요. 그래서 꼭 아래 적어 놓은 연락처로 연락하셔서 상담 후에 발급 받으시기 바랍니다. 국민카드가 현재 없어야지 현금 지원 가능하고요. 그다음에 사용하다 해지하신 분은 아마 최소 해지하신 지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돼야 진행 가능하실 겁니다. 자세한 거는 이제 연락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라고요. 저는 이제 네이버에서 직접 찾아서 이분께 만들었었는데 제가 중간에서 뭘 받고 이런 거 없으니까 굳이 뭐 다른 분을 찾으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. 이 금액보다 더 지원받기는 어려울 거니까요. 아무튼 처음 하시는 초보분들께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하는 그 부담을 좀 줄여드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소개해 드려 보았고요. 이 외에 다른 카드도 혹시 만드시기 전에 그냥 홈페이지 가셔서 만들지 마시고 꼭 블로그 같은 거 검색하셔서 현금 지급이 가능한 영업사원 찾아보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국민 글로벌 카드 소개 및 현금 지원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